안녕.
여기도 찍, 안녕.
안녕.
여기도 안녕.
<laughs>
맛있겠다, 근데. 보여줘야 되나?
완전 유튜버 어, 쏟아질 것 같아.
오.
이거 뭐야?
계란이야.
아, 진짜?
응.
이런 거 해주는 거 아니야?
계란이에요. 아니, 이제 친한 사람들이 막 생기니까 더 재밌지?
어, 완전.
나 완전 조용히 있다가 진짜 이제 너무 외로운 거야.
어,
그래서 <laughs> 시작했는데 중독.
나도. 딱 앙콘 갈 때쯤 이제.
맞아. 그때 너가 등장했다.
어, 맞아. 거기서 희진 언니 만나고 희수 언니 만났다가 점점 늘어남.
음.
<laughs>
소심한 복수.
나야 여기요. 하나, 둘, 셋.
아, 여기요.
여기. <laughs> 이게 뭐야?
우와.
예쁘다.
봐야 되겠다. 아, 너무 예쁘다. 너무 행복해야지. <laughs> 너무 윤기야 어디 있어?
어.
너 빨리 나와.
야, 빨리 소식 좀. <laughs>
태영이. 아, 이 너무 예쁘다.
나 저날 라방 진짜 진짜 좋아. 예쁘죠? 이것도 너무 예쁘죠?
진짜 예쁘다.
컨페티.
컨페티랑 스티커.
너무 예쁘잖아.
저기 정국이 너무 귀엽다. <laughs> 너무 귀여워.
귀여운데?
10초나 지났어. 왜 안 없냐? 아, 찾았다.
와, 이거 진짜.
제가 너무 크다.
사랑해.
Yeah.
아, 이거 진짜 너무 좋다.
The most lonely creature in the world.
딱 오늘 날씨와 잘 어울려.
Yeah. You wanna know my story?
다음 만남도
I never told this to anybody.
안녕.
Yeah. Come on.
12월 1일에 만나요.
12월 1일에 만나요.
재밌겠다.
<laughs>
집에 갑니다.
안녕. <laughs> 안녕. <laughs> 귀엽다. 이거 나 알바할 때 쓰는 끈인데? 아, PTSD 와. 개 귀엽다. 어, 이안이다.
기다려야 돼.
야, 이안, 이안.
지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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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민. 내가 막았고. 지민, 지민. 야.
고르곤졸라 피자 부탁드립니다. 커피 시원하게 아이스 커피 하나랑요. 뿌띠 파운드 케이크 하나 해주세요. 달달하니.
아이스 커피랑요. 고르곤졸라 좀 부탁드립니다.
샤인머스켓 빙수 하나랑요. 고르곤졸라 피자 하나 갖다 주세요. 갈비살 짜파구리 하나랑요.
장어덮밥 하나랑 과일 주스로 주세요.
미니 치즈케이크 하나랑 따뜻한 커피 하나요.